사사기 7장 이어서 17절부터 시작합니다. Watch me, he told them. Follow my lead. 지금 기드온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전쟁 바로 직전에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나를 쳐다봐라. 그리고 내가 이끄는 대로, 내가 지휘하는 대로 따르라 라고 그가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다. When I get to the edge of the camp, do exactly as I do. 내가 그 진영 가장자리에 도착하게 되면은 내가 하는 대로 정확히 해라. When I and all who are with me blow our trumpet, then from all around the camp, blow yours and shout for the Lord and for Gideon. 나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트럼펫을 불었을 때, 불게 되면은, 그러면 그때 from all around the camp, 그 진영 둘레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너의, 여기 yours는 your trumpet이죠. 너의 트럼펫을, 너희들의 트럼펫을 불고 그리고 소리쳐라. For the Lord and for Gideon. 주님을 위하여 그리고 기드온을 위하여라고 소리쳐라. Gideon and the 100 men with him reached the edge of the camp at the beginning of the middle watch, just after they had changed the guard. 기드온과 그 100명의 남자들, 그와 함께한 100명의 남자들이 middle watch, 여기 middle watch라고 하는 말은 밤중의 시간인데 이경이라고 하죠. 밤 10시부터 2시까지 사이를 이경이라고 합니다. 그 시간을 말해요. 그런데 beginning이니까 이경 초에 그랬으니까 아마도 밤 10시경이라고 보면 되겠죠. 밤 10시경에 이경 초에 캠프 가장자리까지 이르렀다. 그들의 진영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 그 가장자리에까지 이르렀다. 밤 이경에. Just after they had changed the guard. 그들이, 여기 그들이라는 것은 이제 미디안 그 군대들이 경계병을 교환한, 교체한 바로 후, 그때가 아마 밤 10시경이 경계병이 교대하는 시간인 모양인데, 그들이 경계병을 교대한 후 바로 이경 시작에, 그러니까 밤 10시쯤에 그 진영 가장자리에 이르렀다. They blew their trumpets and broke the jars that were in their hands. 그들은 이제 이스라엘 그 군대들은 그들의 트럼펫을 불고 그들의 손에 가진 항아리, 그 빈 항아리죠. 그 항아리를 부쉈다. 그 항아리를 깨뜨렸다. 그러니까 이제 그 트럼펫, 나팔을 부는 소리와 그 항아리를 깨지는 소리가 함께 들렸겠죠. 여기 항아리를 깨지는 소리는 뭐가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울렸다 이 말이에요. The three companies blew the trumpets and smashed the jars. 그래서 그 세 중대 companies, 100명씩 세 중대죠. 300명. 세 중대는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부쉈다. 부셨다. 그러니까 동시에 했다는 거죠. 나팔을 불면서 항아리를 부셨다. 그러니까 이제 그 미디안 백성들이 한꺼번에 일시에 그러니까 이제 놀라겠죠. Grasping the torches in their left hand and holding in their right hands the trumpets they were to blow, they shouted, "A sword for the Lord and for Gideon." 그래서 왼손에는 횃불을 잡고, 왼손에 횃불을 잡고 오른손에는 나팔을 잡고 그들은 불기 시작했다. 나팔을 불었고 그리고 they shouted. 그들이 이렇게 외쳤다. 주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기드온을 위하여 칼을 든다라고 외쳤다. While each man held his position around the camp, all the Midianites ran, crying out as they fled. 그 각각의 사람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의 군대가 각각 사람이 그 진영 둘레에, 이 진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미디안 군대 그 진영 둘레에 자기 위치에 서서 자기 위치에 서 있었을 때 모든 미디안 그 군대들은 ran, 뛰고 또 도망가면서 외쳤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삥 둘러서 횃불도 들고 또 나팔을 한꺼번에 불고 그 항아리를 깨뜨리면서 횃불을 드니까 놀래지요. 그래서 모든 미디안 군대들이 도망갔다. 소리 지르면서 도망쳤다.